비읍. 시옷.
안 돼! 솔직히 이렇게 보면 뭐 생각나요, 여러분? 뭐가 생각나냐고요, 이렇게 보면! 에? 뭐가 생각이 나시냐고요, 솔직히. 이거 나만 그런 거 아니잖아요.
가볼게요.
네. 치읓.
오늘 왜 이러냐?
지읒.
어? 차지.
차지.
치질.
치질.
차질.
차질.
체조.
체조.
채집.
채집.
치자. 치자.
성공.
와!
성공.
와!
언니 그 치자가 뭐예요?
치자. 치자.
치자. 아, 그게 있어?
그거
리정이 오늘 많이 배우네.
자, 여러분 지금까지 초급 난이도였고요. 숙련자 난이도로 올라가겠습니다.
자, 순서 재정비 한번 할까?
네. 제가 한번 뽑아볼까요? 제가 한번 뽑아볼게요.
괜찮지? 이거 맞지?
이렇게.
가보겠습니다. 비읍. 시옷.
안 돼!
시옷.
안 돼!
백수. 백수.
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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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보스. 박수.
보세 보세.
보세.
변신.
변신.
아!
신발.
신발.
와. 뒤로 와. 뛰어 뛰어 뛰어.
넘겨 넘겨.
일로 와.
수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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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박.
수박 소박.
아, 머리가 이상해.
신분.
신분.
신부 신부.
신부.
솔박.
솔박.
솔비. 솔비. 솔비.
솔비 사람 이름 실패.
아, 잠깐만. 아, 미안해. 내가 왜 저런 거 뽑았.
아, 솔비.
아니, 솔직히 이렇게 보면 뭐 생각나요, 여러분? 뭐가 생각나냐고요, 이렇게 보면! 에? 뭐가 생각이 나시냐고요, 솔직히. 이거 나만 그런 거 아니잖아요.
나 진짜 머리가 쓰레기인가 봐.
난 모르는 일이에요. 난 모르는 일.
우리 이번에 잘 해보자. 우리 혜미리예채파 한번 할까?
할까? 해!
리!
예! 채.
아!
이게 의미가 있나 싶어.
아.
사기 사기. 어느 정도 있어.
사기 사기. 사기.
제발.
할 수 있어.
디귿.
디귿.
미음.
문동. 문동.
문동이 뭐야?
문동 지역 이름 아니에요?
나 문동은 알아. 묻지다 연진아. 문동은 씨.
아, 멋지다 연진아.
묻지다 연진아.
예나야. 우리 예나 어느 자리에 있든 여기 있었는데 예나. <laughs> 어느 자리에 있든 여기 있었는데 예나. <laughs>
아.
진지하게.
너무 쉬운 걸로.
디귿.
디귿.
비읍.
아, 도비, 도비.
다방.
담배.
대박.
도비?
대박.
도비가 뭐예요? 찾아보세요.
도비
도비 도비 도비 도비.
도발.
도발.
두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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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도.
구도.
부대.
부대.
바다.
바다.
견덕.
변덕.
반대.
반대.
빈덕.
아, 다시 다시. 아, 다시 다시.
빈도 빈도 빈도.
빈도. 자, 지금까지 성공이고요. 도비 있냐 없냐로
도비.
도비 도비 아, 나 어렸을 때.
도비 없어.
없을 리가 없어요.
제 별명이 도비였어요.
아, 제발. 그래, 도비. 나 어렸을 때 도비 배웠어요.
제 별명이 도비. 예나 언니 별명이 도비예요. 제 별명이 도비였다니까요. 맞다니까요.
자, 저희 판정단에서 연락 왔습니다. 도비라는 단어가 표준 국어 대사전에 4개나 있습니다. 성공 인정할게요.
와, 대박.
그래, 있을 것 같긴 했어.
와.
기역. 미음.
가마.
가마.
가면.
고민.
고민.
고무.
고무.
규모.
규모.
개미.
개미.
개미. 미개.
이게.
모국.
마지.
마기.
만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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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멍게, 멍게.
만개.
미개하다.
했어, 했어. 딴 거. 좀
빨리 빨리 다른 거 빨리 빨리.
몬국. 몬가.
쟤 왜 이렇게 몬을 좋아해?
몬 말고. 맹가 맹국 맹곡 맹각 몽곡 몽곡 몽골. 본 맹 맹가 맹국 맹곡 맹각 몽곡 몽곡 몽골.
나 몽골.
야, 이 정도면 너 몽골 가야 돼.
나 진짜 불러줘요. 아요. 몽골. 몽골. 나 한 번도 안 가봤거든요. 나 진짜.
버저비터로 성공.
야, 완전 버저비터였어, 진짜.
와,
잘했어.
아, 진짜 웃겨.
아, 잘했어.
진짜 정신 확 깬다. 잠이 확 깼어요.
아, 진짜 웃겨.
몽골 했는데 29.93이었어요.
와, 미쳤다. 진짜 미쳤다.
맹각. 몽곡, 몽곡, 몽골!
현재까지 1,900캐시 확보하셨고
잘했어, 잘했어.
우리 2,400 채우고 가자.
괜찮아. 할 수 있어.
우리 할 수 있지? 할 수 있어.
세대.
동시, 동시, 동시. 허무한데 조금.
끝이에요.
몽골부터 다시 갈까요?
다시 다시.
1,900캐시 획득하셨습니다.
아, 재밌었다.
솔비가 있다고요? 솔바?
솔비, 솔비, 솔비.
솔비 사람 이름 실패.
진짜 근데 솔비 없어요?
공지사항입니다. 삽자루 초성 퀴즈 비읍 시옷 시옷 비읍 마지막 주자 파트리샤의 솔비가 사전에 등재된 단어로 확인되어 정답 인정해드립니다. 500캐시 추가 지급해드리겠습니다. 앞으로 더 정확히 판정하는 판정단이 되겠습니다. 현재 잔액은 3,100캐시입니다.